할렐루야. 필라 장로교회 Philadelphia Presbyterian Church, 복음 싣고 달리는 교회, 복음을 싣고 지금 영종도 레일바이크 저희 교인들이 지금 복음 전도단으로 지금 예수 전도 복음 전도지 들고 지금 달려가는 교회, 복음 싣고 달리는 교회, 주님이 사랑하는 백성들 지금 복음 전도하러 나왔습니다. Sunday worship service finish 하고요. 주일 예배 드리고 저희 교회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코자 Moving Church, 복음 싣고 달려가는 교회로서 지금 전도지를 이렇게 돌리러 영종도 지역 레일바이크 많은 사람들이 Sunday지만 이렇게 야에 놀러 와서 지금 전도지를 돌리러 저희가 왔습니다. 할렐루야. 필라 장로교회, 하나님께서 세우신 필라 장로교회, 복음 싣고 달리는 교회, 지금 전 교인이 전도지를 돌리러 전도 사역을 나왔습니다. 할렐루야. Thank you God. 감사합니다.